여러분, 삶은 계란 제발 이렇게 드세요. 여러분, 삶은 계란 소금만 찍어 먹고 계시면 인생 절반 손해보는 겁니다. 첫 번째, 장조림 계란의 신세계. 삶은 계란 껍질 까서 지퍼백에 넣고 간장 삼 스푼, 물 삼 스푼, 설탕 일 스푼, 다진 마늘 조금 넣어서 냉장고에 하룻밤. 다음날 먹으면 편의점 계란이 명함도 못 내밀어요. 밥도둑 그 자체. 두 번째, 마약 계란 토스트. 식빵에 마요네즈 발라서 프라이팬에 구워요. 거기에 으깬 삶은 계란에 마요네즈, 소금, 후추 섞은 거 듬뿍 올리고 파슬리 뿌리면 브런치 카페 부럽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계란 샐러드의 진리. 삶은 계란 네 개 으깨서 마요네즈 이 스푼, 머스타드 반 스푼, 다진 양파 조금, 소금, 후추. 이게 샌드위치 속 재료로 들어가면 완전 미쳤어요. 아침에 이거 만들어두면 삼 일은 먹습니다. 꿀팁! 완벽하게 삶는 법. 찬물에 계란 넣고 끓으면 불 끄고 뚜껑 덮어서 칠 분. 이게 반숙의 정석입니다. 완숙 원하면 십 분. 그리고 바로 찬물에 담가야 껍질이 잘 까져요. 마지막, 간식용 훈제 계란. 삶은 계란 껍질 깐 다음 프라이팬에 설탕 이 스푼, 녹차 티백 하나 올리고 약불로 훈연하면 진짜 훈제 계란 완성. 캠핑 간 기분 납니다. 계란 하나로 이렇게나 많은 걸 할 수 있어요.